면 8월 3일
그럼 한 개만 터뜨릴 수 있는데
9월 12일.
9월 12일 옷에서 동명.
벽은 못, 아, 벽 터뜨릴 수 있어. 다 터뜨릴 수 있는데 딱 하나야.
동명이는 며칠 전 예배를 잘 집중해서 못 들었다.
시작.
저거 나올 수 있어?
하루 종일 나는 예수님이 주인인 것을
아니, 두 개 먹어. 동혁 씨는 뒤로 나오셔야 합니다.
아니 여기
그리고 못 피하는
꽉 붙들지 못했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었다.
잠깐만. 야, 그거 건들지 마. 아니, 그거 나 해야 돼. 왜?
그리고 회개는
아니씨, 영상을 왜
붐.
죄에서
켜?
클리어.
돌아서라 했는데 순간 내 마음에서 예수님이 나를 부르시는 것 같았다.
아니 잠깐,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아니, 네가 공격하든가. 아이템 선택을 잘못하신 것 같습니다, 고객님.
그런데
다시 할래.
예.
야, 이거 나 해주는 거 아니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전기 충격기가 얼마지?
자, 공격할래, 방어할래?
확실한 증거를 어떻게
전기 충격기 가격 조정 좀 할게요.
표현하시냐고 그랬더니 엄마가 말했다. 동명이는 예수님 믿고 싶어요?
자, 이거는 20원으로 할 거고 바뀌었어.
그랬더니 나는 이렇게 했다.
이건 지뢰야.
네.
그래서 나한테 한번 보여주잖아?
그리고 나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다.
그럼 숨겨놓을 수 있어. 숨겨놓을 수 있어, 이거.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이렇게 설치해놨어. 그럼 내가 보고서 내가 딱 오케이 했잖아? 그럼 이제 이거는 안 보여.
아멘.
오케이?
동명아, 우리
그래가지고 건드지 마.
네.
유치부가, 우리 유치부의 사명이 뭐라 그랬어요?
일로 와. 근데 지뢰는 40원입니다. 이제부터 40원.
엄마가 이렇게 물었다.
40원.
동명아, 유치부의 사명은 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내가 이렇게 대답했다.
60원. 아니, 60원.
예수님 말을 따릅니다.
80원. 80원.
안 올 거야 지금?
아니, 놀 건데 기다려봐.
아멘.
뭐 살 거야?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아니, 누가 베개를. 맞는 게 좋아?
아멘.
한 말씀에?
네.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바로
아픈 사람은 선물 못
순교신앙이에요.
맞아.
주거든.
아멘.
우리가 지금 피 흘리고 총 맞고 이렇게 죽는 게 아니어도 예수님을 너무 사랑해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가 바로 하루하루 순교신앙으로 사는 거래요.
자, 아, 뭐 살 거냐 빨리. 돈 조금 더 줄게요. 150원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80원.
동명이 매일매일 예수님 말씀에
아멘.
가격은?
순종하며 살 거예요?
아멘.
아멘.
네가.